월 100만 원을 생각하면서 그 있음의 상태로 생활을 하다 보니까 몇 달째 어디선가 그 돈이 들어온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.
음. 음. 음.
내가 그 돈에 있어서 내가 무의식 중에 허용할 수 있는 통로로 들어온다고 하셨는데 저도 월 100만 원을 생각하면서 그 있음의 상태로 생활을 하다 보니까 몇 달째 어디선가 그 돈이 들어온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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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그 돈이 또 말씀해주신 것처럼 제 무의식 중에 허용되는 곳으로만 들어오는 더라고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좀 다른 경로를 확장했으면 하는데 그 방법은 제가 그거를 선포하는 것인지 아니면 어떤 걸로 그 통로를 <laughs> 열 수 있는지 그 미세한 방법이 궁금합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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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은데요? 우선
월 100만 원씩 어떤 방법으로도 들어오는 현실 창조를 하신 우리 너무 축하드려요. 거기에 우선 집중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100만 원이 들어왔어요. 그쵸? 그래서 아, 내가 이 통로 말고도 또 다른 통로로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하면 첫 번째는 우선 결핍이라는 사실을 조금 인식하셔야 돼요. 그래서 하셔야 될 게 내가